자, 칠칠구 함수의 그래프의 점근선의 방정식이 A, y는 x는 A, y는 b다. 우리 점근선, 우리 전단원 유리수에서 배웠죠? 얘를 약분하자. 그래서 x 플러스 오면, 근데 얘가 사 엑스야. 내 사가 위에 올라가 있다니까 플러스 사, 오, 이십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십이었는데 이십은 없는 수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이라고 한 다음에 원래 있던 십삼을 이렇게 써줘서 계산한다. 안 틀리게 하려고 하는 거야. 물론 계산 잘하면 알아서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사 나, 내려오고요. 얘는 마이너스 이십이랑 십삼 더하면 마이너스 칠 x 플러스 오가 되더라. 그럼 얘는 원래 식은 y는 x분의 마이너스 칠이란 식을 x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y방향으로는 플러스 사만큼 이 평이동 시킨 거죠. 그래서 영 콤마 영이라는 점이 마이너스 오 콤마 사의 점으로 음, 이동한다. 이게 점근선의 교점이야. 그래서 점근선 방정식 A는 이게 A고 요게 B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그러면 에프엑스는 뭐니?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 루트 플러스 C. C는 어디서 나왔어? C. 아, X, F에는 영 콤마 일이라는 걸 줘줬구나. 그래서 여기다 영을 넣으시면, 영을 넣으면 루트 사 플러스 C는 일이다. 얘는 이죠. 그래서 C는, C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했다. 우리 에프엑스를 다 구했네요. 에프엑스를 다 구했다. 에프엑스가 이름을 살짝 가리고, 아, 자, 에프엑스, 에프엑스는 루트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왔다. 정의역과 치역이라는 것은요, 그 정의역은 x의 범위, 치역은 y의 범위 이렇게 된다. 이, 이 그래프는 무리함수 그래프 선생님이 설명을 어, 지금쯤 했겠지. 아직은 안 했, 수업을 안 했는데. 얘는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어, 오분의 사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마이너스 일. 그럼 얘는 일단 요 항이 요 이 루트 값은 항상 플러스잖아. 계수가 지금 플러스니까. 그래서 이 전체 최소값은 최소값은 이 루트 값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야. 에프엑스는 뭘 뜻하죠? y 값을 뜻해요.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요게 치역의 범위다. y 값이, y 값으로 나온 애가 치역이잖아. 그럼 정의역의 범위는 뭐야? x에 넣을 수 있는 값의 범위인 거야. 그럼 x에 넣을 수 있는 값의 범위는요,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가 항상 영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얘를 이리로 넘기면 오 엑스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x는 오분의 사보다 작거나 같다가 정의역의 범위가 된다. 선생님 이걸 왜 했냐면 얘는 그래프로선 이렇게 그려져요.
이렇게 항상 x 앞에 있는 계수를 이렇게 묶어줘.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나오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 어, 일보다 좀 작은 마이너스, 아니구나, 플러스지. 얘는 평행이동했다고 생각하면 플러스 쪽이야. 오분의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점을 이렇게 찍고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야. 원래는 기본형의 그림은 이건데 x가 마이너스 값을 가져야, 어? 그러니까 x가 오, 오분의 사보다 작은 값을 가져야 y는 마이너스 일보다 큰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진다. 그러니까 항상 이 앞에 있는 계수가 음수면 왼쪽으로 그려지는 거야. 양수면 오른쪽으로 그려진다. 루트 밖에 마이너스면 아래쪽에 그려진다. 어? 아래쪽. 이런 그림 그리는 방법을 음, 기억하셔야 돼요. 아무튼 루트 안에 음수가 있으면 왼쪽 위로 그려진다. 이렇게 그리시면 된다. 절편은 꼭 구하셔야 돼요. x가 영일 때 y는 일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점은 일이다. 잘못 그렸네요. 일이다. 어, 그럼 x의 절편은 x의 절편은 일은 루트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인데 제곱을 하면 일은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다. 그치? 넘기면 마이너스 삼. 그래서 오분의 삼 정도? 여기는 오분의 삼 정도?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답은 뭐? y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x는 오분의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범위가 나온다.